아멘. 우리 주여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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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정말 풍요롭고 싶습니다. 안식하고 싶습니다. 평안하고 싶습니다. 감사하고 싶습니다. 찬양하고 싶습니다. 기뻐하고 싶습니다. 행복하고 싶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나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복받은 사람이라 칭함을 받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 당신은 참 복받은 사람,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복이 넘쳐나는 사람이 됩니까? 어떻게 그렇게 정말 하나님이 당신만 이뻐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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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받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살기에, 어떻게 하나님과 그렇게 친하기에 복에 복을 받고 또 복을 받고 자녀들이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잘 됩니까? 당신은 무슨 복덩입니까? 주여, 제가 복덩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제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받은 이 많은 복을 사람들에게 정말 아낌없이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나 하나 먹고 살기 힘든 인생이 아니라, 나 하나 유지하기 힘든 인생이 아니라, 나 하나 우리 가족, 정말 우리 가족 하나 먹여 살리기 힘든 궁핍하고 가난한 인생이 아니라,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이, 나를 통해 우리 교회가, 나를 통해 이웃들이, 나를 통해 우리 민족이, 나를 통해 열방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수많은 우리의 선진들이 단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해냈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 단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영국 전체가 회복됐습니다. 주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몇 사람의 그리스도인을 통해 이 나라가 정말 백 년 전에 아프리카보다 가난했던 나라가 단 몇 사람의 순종과 기도를 통해 세계 가장 위대한 강대국과 부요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늘의 법도를 따라 살아가면 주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우리 조상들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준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주여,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 제비다리 하나 고쳐줬더니 그 제비가 박씨를 물고 왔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계모를 원망하지 않고 열심히 일했던 콩쥐는 왕자님이 찾아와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까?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고 싶어 공양미 삼백석에 자기의 삶을 희생했던 효녀 심청이는 주여 큰 복을 받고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게 했지 않습니까? 주여, 이것이 바로 상상할 수도 없는, 감히 꿈꿔볼 수도 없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릴 때 주여 놀라운 역사는 펼쳐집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은 나타납니다. 주여, 내가 작은 일을, 내가 보기에 아주 작은 일, 보잘것없는 일이지만 그것에 충성하고 그것에 순종할 때, 제비다리 하나 고쳐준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제비다리 하나 주여 붕대 감아준 게 뭐가 그렇게 큰 일입니까? 그러나 그 죽을 것 같은 힘든 순간에, 그 괴로움의 절체절명의 순간에 제비를 외면하지 않고 붕대 하나 붙여줬을 뿐이지만 주님은 그 일을 기쁘게 보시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주여, 다윗이 곰과 이리에게 물려간 어린 양을 찾아서 물맷돌을 들고 이리저리 헤맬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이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주여, 사람들이 모두 굶주리고 가난할 때 작은 어린아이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 앞에 가져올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셨습니다. 주여, 엘리사가 작은 밀가루 한 줌 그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 어머니와 자녀에게 그것을 가져오라 했을 때 그것을 순종함으로 드리고 영원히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축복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는 일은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주여, 하늘에 올라가서 무엇을 따오라는 게 아닙니다. 바다에 들어가서 무엇을 가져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입니다. 아주 작은 일, 그것에 하나님의 그 작은 법도를 지킬 때 주여, 하늘에 속한 놀라운 신령한 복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일을 해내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일을 감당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네가 할 수 있는 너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 중에서 나에게 충성할 수 있는가? 그 작은 일의 충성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의 작은 수고와 우리의 작은 주님을 향한 충성과 우리의 아주 작은 결단이 엄청난 하늘의 축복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엄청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헌신은 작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순종은 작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충성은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것을 받아주시고 엄청난 상상할 수도 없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아들아, 딸아, 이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겠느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작은 일을 기분 나쁘게 생각했습니다. 가치 없게 생각했습니다. 에이, 그냥 땅에다 묻어놔 놔버려. 이까진 일이 뭐 대수롭게, 이자 받으면 얼마나 받겠냐. 그리고 땅에다 묻어놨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돌아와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주인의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 내가 너에게 큰 복을 내리리. 하나님이 우리가 할 수도 없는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부탁하십니다. 맡겨주십니다. 이 작은 일 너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 작은 일 너가 해낼 수 있겠느냐? 주여 아버지, 땅바닥에 떨어진 쓰레기 하나를 주셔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길거리에 담배꽁초 하나만 주셔도 삼백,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여, 어느 날 정말 주의 종에게 물 한 잔만 떠줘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가난한 이웃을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은 그 작은 일을 크게 부풀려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 작은 헌신을 크게 부풀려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 작은 충성을 어마어마하게 부풀려 보상해 주시는 분입니다. 백 원을 내면 일억을 주시는 분입니다. 주여, 천 원을 내면 백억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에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은 우리에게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 일은 우리에게 능력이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작은 일에 축복을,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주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우리에게 내려옵니다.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박씨가 내려옵니다. 하늘로부터 왕자님이 찾아오십니다. 주여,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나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나는 이런 일을 벌어지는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나는 이런 축복을 누리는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세상이 만들어낸 축복이 아닙니다. 자기 노력과 자기 수고로 만들어내는 축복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내려올 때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이 축복을 받고 무한 감사하게 되고 무한 찬양하게 되고 영광과 존귀를 홀로 그분 앞에 올려드리며 그를 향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모세가 피를 토하며 이 세대들에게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라. 하나님의 법도는 어려운 것이 아니로다. 일요일날 일하라는 것이 어렵지 일요일날 쉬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여 아버지, 그렇습니다. 동산 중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라. 매일 먹어야 된다. 그것은 어렵지만 먹지 말아라. 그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먹는 것이 어려운 것이지 먹지 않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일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지 일하지 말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여 아버지, 우상숭배하라. 그것이 어려운 것이지 우상숭배를 하지 마라. 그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지 하지 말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법도는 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너무 편하고 너무 쉬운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법도는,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쉬운 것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문을 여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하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으며 살아가게 하소서. 나의 힘, 나의 노력, 나의 수고가 아니라 세상의 돈, 명예, 권력, 사람, 인맥, 줄 이런 것이 아니라 주여 권력, 부귀, 명예가 아니라 그것은 다 먹으면 죽는 것들입니다. 먹으면 병 걸리는 것들입니다. 먹으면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들입니다. 주여, 세상이 만든 가짜 복들을 먹지 말고 하늘에 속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영원히 나를 부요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는 하늘에 속한 정말 신령한 복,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충만함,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만물을 새롭게 하고 만물을 회복시키고 만물을 존재케 하고 만물을 화려하게 꽃피게 하고 만물을 열매 맺게 하는 그 충만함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아닙니다. 연약함이 아닙니다. 모자람이 아닙니다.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 무한하게 뻗어나가는 그 충만함, 그 하늘에 속한 신령한 충만함, 그 넘쳐 흐르는 충만함, 그 넘실거리는 바다와 같은 그 충만함, 그 충만함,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 두루마기를 써도 다 쓸 수 없는 그 충만함의 충만함, 영원한 광대한 우주와 같은 그 충만함, 끝이 없이 계속 베풀어지고 또 베풀어지는 그 충만함, 모자르지 않고 부족하지 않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 충만함, 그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주여, 늘 궁핍하고 늘 모자라고 늘 없이 사는 인생이 아니라 넘쳐 흐르는 충만함, 폭포수가 흘러가듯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끊임없이 밀어대는 파도와 같이 주여, 가지를 뻗어나가고 열매를 맺는 담장을 넘어가는 나무와 같이 물댄 동산과 같이 생명의 생명수와 같이 끊임없이 나오는 주여, 주여, 주님의 샘물과 같이 그 충만함, 주여, 주여, 동물들이 주여 새끼를 열두 마리씩 낳는 그 충만함의 충만함, 그 충만함, 그 생명력, 그 넘쳐 흐르는 은혜, 그것이 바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입니다. 주여, 그 복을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이 예배에 나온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이 예배에 참여하는, 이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옵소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께 축복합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주님, 세상이 부러워하는 복덩이들이 되게 하소서. 세상이 부러워하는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일하며 살아가는 인생 아니요, 주여 삯꾼들도 아니요, 월급쟁이도 아니요, 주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제비가 박씨를 물어온다는 그 믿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 앞에 이 작은 생명의 미물 제비다리 하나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치유하고 고쳐줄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하늘의 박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괴로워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의 법도대로, 오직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법도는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고쳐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성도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